장내 세균의 수가 수십 조이고 세균의 종류가 약 삼백에서 사백 종류이지만 제품으로 나오는 것들은 불과 수십 종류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세균의 몇 가지를 조합하여 제품을 만들다 보니 회사마다 포함된 세균의 종류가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잘 맞는 유산균이 어떤 제품인지 사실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유산균이 좋다고는 하는데 과연 어떤 회사 제품을 먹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가장 쉽고 좋은 방법은 흔하게 유통되는 제품을 골라서 약 삼 개월 정도 먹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제품이 자기한테 잘 맞는 경우, 즉 자기 몸에 결핍되어 있는 세균이 포함되어 있다면 그걸 복용함으로써 본인의 불편한 증상들이 개선이 되어야 합니다. 변비나 설사 혹은 가스, 복통 등의 흔히 말하는 과민성 대장 증상이나 원인 불명의 피부 트러블 등의 좋은 변화가 생긴다면 잘 맞다고 볼 수 있고, 전혀 변화가 없거나 기존의 증상들이 더 악화된다면 복용을 중단하고 다른 제품으로 바꾸어서 다시 시험해